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환불을 결정을 해서
한국인이라고 생각이 들 때가 코스트코에서 다시는 안 살 거예요. <laughs> Alright, see you tomorrow. 구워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드렸어요. 그랬는데
네, 여러분, 제가 아까 십이월 말쯤에 인스타그램 스토리 광고를 보고 어떤 되게 예쁜 브랜드를 발견을 해가지고 샀거든요. 여러 개를. 패딩, 벨트, 바지 하나, 가디건 하나 이렇게 샀는데 바지랑 가디건이 마음에 안 들어서 환불을 하려고 했어요. 이게 바로 가디건인데요. 약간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꽃무늬가 귀여운 것 같아서 샀는데 그런데 뒤에가 꽃밭이에요, 꽃밭. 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얘네는 삼 주 만에 왔는데 제가 입어보고 바로 환불을 결정을 해서 메일을 보냈더니 오퍼를 주신 거예요. 배송비가 이십오 불이래요. 배송비를 제품값에서 제외하고 주시겠다. 그런데 이거 두 개를 킵하면 이 제품의 가격만큼 크레딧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팔십 달러어치 옷을 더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두 개가 마음에 안 들고 그 솔직히 저 그 웹사이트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뭘 할 거냐면 인스타그램에 지금 여쭤보고 그럴 텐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 환불을 하려고 했었던 건데 여러분들께서 괜찮다고 해주시고 옵션 투를 선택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옵션이 뭐였냐면 옵션 일, 배송비 이십오 달러를 제외한 육십 달러만 환불받는다. 옵션 이, 그냥 마음에 안 들어도 이 제품을 환불하지 않고 팔십오 달러를 store credit으로 받는다. 근데 팔십오 불이 이겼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고 팔십오 달러가 너무 크니까 기본템을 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조언을 많이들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해서 오늘 태그를 바로 떼고 입었습니다. 얘 예쁘다고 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어가지고 어, 얘를 진짜 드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들었는데 너무 아쉬웠어요.
날씨가 진짜 꾸리꾸리한데 제가 미국에 그래도 온 지 이 년이 됐고 이 년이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어, 적응도 많이 하긴 했는데 또 제가 한국인이라고 생각이 들 때가 비 맞는 게 너무 싫을 때, 아 진짜 비 맞는 게 적응이 될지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그냥 비 맞는 거 솔직히 좀 싫긴 싫어도 되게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너무 저는 아주 너무 싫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요 팟캐스트에서 새로운 에피소드가 삼십오 분짜리가 나와가지고 요걸 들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 분께긴 하지만 칭찬받았어요. 이 바지 예쁘다고. 역시 한 번 더 기회를 주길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가지고 나중에 크레딧 받으면은 여러분들께 뭐 샀는지 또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고 지금 준비는 다 끝냈고요. 텀블러를 떨어뜨리는 바람에 망가졌거든요. 그래서 이 콜드컵을 가져가야 됩니다.
살려고 계속 뒤져봤는데 마음에 드는 걸 아직 못 찾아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 점심시간에 타겟 가서 마침 다른 것도 살 것도 있고 해서 텀블러를 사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아침에는 회사 커피를 마시거든요. 근데 제가 아침마다 커피를 이제 내려서 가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냐면 코스트코에서 커크랜드 커피 컵을 샀었거든요. 한 박스를. 되게 맛있어요. 되게 맛있는데 불량에 걸렸나 봐요. 커피가 잘게 안 갈려가지고 커피 내리다가 막 커피컵이 부풀어가지고 막 터질라 그러기도 하고, 내려진다고 해도 그 커피 가루들, 커피 조각들이 동동 떠다니는 거예요. 다 그런 건 아닌데 다섯 개 중에 한 개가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불편해서 네, 그래서 얼른 커피를 먹어치우고 뭐 새로운 거 사려고 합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다음번에 살 때는 좀 다른 걸 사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또 그러면은 코스트코에서 다시는 안 살 거예요. <laughs> 처음에 싼 가격에 대량 구매했을 땐 행복했었는데 이제 그게 또 안 좋더라고요. 검수가 잘 안 됐나? 아무튼 다행히 오늘 내린 커피는 뽑기를 잘해가지고 합격입니다.
벌써 발렌타인 물건들이 나왔어요. 역시 아, 예쁘다. 그 싱크 옆에 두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갖고. 엄청 많네. 오, 대박 크다. 너무 커. 너무 커서. 이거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블랙?
그냥 스벅에서 hot beverage 되는 걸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타겟에서 텀블러 하나 사려고 했는데 예쁘긴 예쁜데 뭔가 cold cup만 되는 거예요. 근데 스타벅스에서 한 이십오 불에 팔더라고요. 근데 얘도 hand wash만 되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당장 귀찮아가지고 그냥 사버렸습니다. 근데 약간 비슷한 가격인데 좀 더 quality가 탄탄하고 괜찮아가지고 그냥 얘로 샀어요. 네, 시간이 맞게 딱 쇼핑이 끝나가지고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see you tomorrow. 네, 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있고 내일 손님이 오거든요, 집에. 회사에 새로 오신 분이 계세요. 좀 친해졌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저처럼 이민을 오시는 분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 집 근처로 이제 이사를 오시게 된 거예요. 아파트 투어를 도는 날이 이제 다음 주 언제쯤에 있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밥 한번 먹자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서방이랑 그분이랑 그분 와이프 분이랑 이렇게 넷이서 밥을 먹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집 구조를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밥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다 비웠으니까 설거지를 얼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날씨 너무 좋다. 공기가 끝내줍니다. 아, 좋네. 어제 막 화장실 청소하고 잤어요. 화장실 청소 싹 하고 오늘 아침에 설거지하고. 이래서 평소에 이렇게 청소를 자주 해야 되는 건데 오늘 그리고 또 회사에서 하, 일이 많아가지고 고민이네요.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오늘 저녁에 손님 오시잖아요. 그래서 일단 식당을 미리 정해놨는데 후기 찾아보니까 또 웨이팅이 엄청 길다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어, 예약을 했고, 예약을 원래 여섯 명 이상만 받아준다고 하셨는데 네 명인데 오늘 받아주셔가지고 어, 진짜 다행이에요. 혹시 이렇게 같이 뭔가 저녁 먹으러 가는 거지만 뭔가 제가 호스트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음. 그리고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먹을 만한 게 없네. 샐러드? 저번에 갔었는데 괜찮은 샐러드 집이 있거든요. 배고픈 샐러드가 아니고 되게 이것저것 많이 들어간 배부른 큰 샐러드거든요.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오더 해가지고 그냥 픽업해서 회사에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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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컵 샐러드? 온라인 오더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데서 먹으려고 했는데 하, 지금 또 그 메뉴를 보니까 꼭 먹어야 되겠어가지고 지금 샐러드 집에 가서 픽업을 얼른 해가지고 와서 사무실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Can I get a um, Coke salad? For here to go. Uh, to go, please. Thank you, you too. Oh, sorry. <laughs> 샀고 되게 비싸네요. 제가 오늘 되게 아파 보이는 이유는 립스틱을 안 가지고 왔어요. 립스틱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많이 피곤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사실 지금 좀 졸리거든요. 가서 차에서 한 십 분 정도만 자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밥은 그냥 사무실에서 먹으려고요. 음, 음, 음.
지금 영상으로 올라갔어요. 또 다시 기온이. 어제까지도 분명히 추웠거든요. 근데 어제 비가 한 차례 내리고 나더니 하늘이 엄청 맑아지면서 해가 막 쨍쨍하고 어, 오랜만에 해를 본 것 같아요. 그동안 계속 우중충했었거든요. 오늘은 완전 선글라스 껴야 되는 수준으로. 근데 대신에 좀 덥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운 것 같아요, 지금. 어, 졸려. 오전에는 쌀쌀하다가 또 이렇게 추우니까 더 졸린 것 같아. 음. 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청소를 싹 해놨는데 보여드릴게요. 또 언제 이렇게 깔끔한 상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짠! 다 치웠습니다. 다 치웠고요. 거실도 싹 치웠고요. 짠! 네, 티는 별로 안 나지만 좀 구석구석 신경 써서 정리 좀 하고 유리도 닦고 좀 치웠습니다. 여기가 좀 물건이 되게 많았었는데 다 싹 넣어놨어요. 거울도 닦았어요, 여러분. 무서방 방은 안 치웠습니다. 뭐, 네. 네. 치웠는데 티 하나도 안 나죠? 어저께 산 거 이렇게 무서방 물건 놓고 어제 샀던 organizer로 이렇게 물건을 정리를 했습니다. 잠깐 계실 거라서 어마어마하게 치우진 않았는데 그래도 네, 열심히 치워봤습니다. 이제는 쿠키를 만들려고 하는데 근데 오랜만에 또 만드는 거라 레시피를 좀 까먹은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네, 쿠키 만들어 놓으려고 했는데 조금 일찍 끝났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어, 쿠키 못 만들 것 같아요. 어떡하지? 다 널브러 놓고 왔는데. <laughs> 네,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id you have fun?
I did have fun. They were really nice, and I didn't feel awkward or anything. So that's good.
Okay. You should go back, so.
It'll be quick. I'll hurry, get everything done.
Okay.
Be free. See you at home. Drive safe.
Love you.
집에 돌아왔고 무서방은 회사로 잠깐 돌아가서 일을 마치고 온다고 합니다.
I like to take my time, but time Is what you're always
네, 여러분 쿠키는 어떻게 됐냐면 그 저의 코워커분이랑 그분의 와이프가 저희 집에 왔을 때 거기 countertop에 살짝 재료들이 놓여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 시간이 촉박해서 못했다. 몇 개 구워가지고 회사에 갖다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다음 날인가 그 다다음 날 구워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드렸어요. 그랬는데 어, 두 분 다 너무 맛있다고 해주셨어요. 그게 업데이트고 제가 쿠키에 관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날아가가지고 지금 다시 찍는 거고요. 어, 오늘은 한참 후입니다. 영상은 내일 올라가요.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Make you mine, make you mine, make you mine, make you mine, make you mine. I know that I have grown jaded.